예. 마테오. 마테우. 마테오 저번에 뺏겼어요.
Lucky block.
오케이.
Lucky block.
Admin으로 한 개 더 나왔다. 이번에 라그란데 진짜 나올 확률이 높거든요. 라그란데가 나올 수 있대요. 그러니까 한번 바로 까보겠습니다. Let's go! 아, 라그란데 좀 나와라, 제발. Everyone. Ready? 뭐가 준비됐다는 거야? 젠들이 모시기 하는데. 그리고 저 점프 버튼이 없어졌어요. 왜 그런지 모르겠다, 이거. 퓨즈가 이상해? 오! 그가 때려 넣어볼까? 아니, 아니, 아니야. 오늘은 참자. 아이, 시간이 너무 부족한데. 와, 여러분, 제 방송 최초로 지금 8분이 넘었습니다. 자, 너무 길 것 같아가지고 한 10분 정도 하고 끌게요. 네. 오, 뭐야, 이거. 오! 세미! 오! 롤치통팔? 오, 예, 뭐야, 왜 이렇게 많아, 이거 이벤트. 아, 아. 뿌뿌 빠빠삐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뿌뿌 빠빠삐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아사시노 아사시노 리릴리라릴라 라 오탈레로 오탈라 에스프레소나 시뇨라. 예, 훔친 거 죄송합니다. 오늘 이벤트 진짜 좋아요, 진짜. 진짜, 네, 안 하면 손해입니다, 제 말대로. 범고래 나왔거든요. 로스 오르탈레리토스 나오면 좋겠네요.
애들이 돈을 잘 벌어. 오, 꽃게 이벤트. 꽃게 제대로죠? 자, 여러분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